안녕하세요. 저는 타임이라고 합니다. 이 이야기 주인공이죠. 이쪽은 제 동료들, 그리고 이쪽은 제 파트너 칸님입니다. <laughs> 참 웃기게 생겼죠?
뭐라고?
<laughs> 자, 저희들과 함께 저희 이야기를 들어보시지 않을래요? 여기는 지구! 즉, 우리가 살고 있는 행성이죠. 저와 동료들의 목적은 붉은 크리스탈을 찾기입니다. 아, 뭐 어쩌다 잃어버린지는 모르지만. <laughs>
타임! 나와서 밥 먹어.
잠시만!
뭐, 지금 우리는 한 집에서 살아가며 지구에 적응 중입니다.
네, 지구의 특징과 언어 환경, 여러 가지의 다양성을 알아간 다음 크리스탈을 찾는 거죠. 이런, 또 그 녀석들이네요.
붉은 크리스탈을 내놔.
없어!
어디가 타임?
이야기할 시간 없어! <laughs> 뭐, 암튼 저희들의 붉은 크리스탈을 찾기 위한 이야기 잘 봐주세요.
두려움은 잠시 멈춰. 그대는 할 수 있어. 우주 속에 작은 빛난 별, 그와 함께 걸어가. 붉은 크리스탈 어디 있나? 타임의 마음속에 빛나. 지구를 탐험하며 찾아 나서 그의 여정은 이제 시작.